오늘 밤에 여러분들이 붙잡고 기도해야 될 제목은요, 사람이 뭐 좋은 것으로 체질화되든 나쁜 것으로 체질화되든 체질화된 사람은 굉장히 무서운 사람이에요. 이게 뭐 자기도 말릴 수 없는 응답이 계속 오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그래서 정말 복음으로 이렇게 체질화됐다 이러면요, 보통 축복이 아니잖아요. 복음으로 체질화된 사람. 아니, 이삭이 어떻게 정말 굉장한 축복을, 굉장한 응답과 축복을 받았는데 어떻게 해서 그런 응답과 축복을 받았을까요? 어떻게 그런 응답과 축복을 제대로 누릴 수 있었느냐? 아브라함에게 전달된 겁니다. 아브라함이 창세기 12장 1절로 3절에 보면요, 너는 본토 친척 아버지 집을 떠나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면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고 내 이름을 창대케 하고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그러면서 뭐라고 그랬어요? 너는 너를 축복하는 자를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를 내가 저주하리니. 그러면서 이제 다섯 가지 축복 주신 거예요. 다섯 가지 이 축복을 주셨는데, 너는 복이 될지라, 이 말은요, 근원적인 축복입니다. 너로 말미암아 대표적인 축복이죠. 내 씨로 말미암아 기념비적인 축복입니다. 너로 능히 당할 자가 없게 하겠다. 불가항력적인 축복이에요. 천하 만민이 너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을 것이다. 영원한 축복입니다. 이 다섯 가지 이 축복을 주셨는데요. 아브라함이 체질이 안 바뀌어가지고요. 체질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체질이 안 바뀌어가지고 조카 롯을 데리고 나왔잖아요. 그래가지고 먹고 살만하니까 집안 싸움이 계속 일어나는 거예요. 그때입니다. 그때 창세기 13장 14절로 18절에 보니까요, 아브라함이 결단합니다. 조카 롯을 불러가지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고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겠다. 네 마음대로 선택해라. 그러니까 얼른 소돔과 고모라, 우리말로 하면 노른자 땅을 선택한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이 그 불신앙 하나를 버렸는데 불신앙 버린 그 즉시 하나님이 하신 얘기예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네가 동서남북 바라봐라. 네가 밟는 땅을 너와 네 후손에게 영원히 주리라 그랬거든요. 그래가지고 저 골짜기 땅 아무거나 차지해가지고 거기에다가 거기에서 마므레 상수리 수풀 밑에 단을 쌓기 시작한 거예요. 예배의 단, 기도의 단을 쌓기 시작한 거예요. 여러분 단 쌓으면 돼요. 예배의 단, 기도의 단 쌓기 시작하면 됩니다. 그 단만 딱 쌓는데요. 아브라함이 다른 거 했다는 얘기가 없어요. 아브라함한테. 그 단만 딱 쌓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창세기 14장 13절로 24절입니다. 여기에 보니까요. 집안에서 키운 가병만 318명이에요. 가병만. 그래가지고 이제 소돔 고모라 전쟁이 터졌는데 조카 롯이 이제 그 포로로 잡혀갔다는 소식을 듣잖아요. 그래가지고 가병 318명을 데리고 가가지고 조카 롯만 찾아온 게 아니고 소돔 고모라에 빼앗긴 거 다 찾아옵니다. 그러니까 소돔 왕이 그때 이제 전리품을 주겠다고 얘기를 하니까 그때 아브라함의 고백이에요. 혹시 네가 나를 치부게 했다고 할까 싶어서 신발끈 하나 실오라기 하나 받지 않겠다. 정말 하나님 믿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백성이 이 정도 당당해야 됩니다. 이 정도 믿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실 수 있다. 하나님이 나를 축복하신다. 이 정도 믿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죠? 하나님이 나를 축복 안 하시면 하나님이 손해예요. 적어도 그 정도 믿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 정도 당당함은 있어야 돼요. 이 아브라함이 그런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런 거 필요 없다, 나는. 그래서 이게 다 누구한테 전달되겠어요? 이삭에게 다 전달됩니다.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창세기 12장에 보면 어느 정도 이게 소름 끼칠 정도로 전달되거든요. 후대에게 전달되는 거 보면요. 이야, 진짜 소름 끼친다 할 정도로 전달돼요.
그 창세기 12장에 보면 아브라함이 그 부인 사래를 뺏길까 싶어가지고, 자기 혹시 죽을까 싶어가지고, 그 사래를 뺏길까 싶어서 그런 게 아니라 자기 죽을까 싶어가지고 자기 부인을 누이라고 속이잖아요. 바로 왕한테. 근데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창세기 26장에 보면요, 이삭이 아비멜렉 왕한테 그대로 속입니다. 누이라고. 이 영적 문제요, 보통 심각한 거 아니에요. 진짜 그대로 전달되잖아요, 이게. 그런데 도대체 이삭에게 뭐가 전달되었길래 이삭이 이런 축복을 누릴 수 있었냐? 이게 전달된 거예요. 저와 여러분 후대에게, 우리 렘넌트들에게 참된 복음만 전달돼 버리면요, 그걸로 끝입니다. 참된 복음이 전달된 겁니다. 어떻게 전달됐는가 보세요. 창세기 21장 1절로 4절에 보니까 어떻게 전달됐습니까? 여기에 보면 아브라함이 이제 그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마치 약 올리는 것처럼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네 아들 사랑하는 독자 이삭을 모리아산으로 가서 번제로 드리라는 거예요. 번제로 드리란 말은요, 전부 이제 죽여가지고 내장 꺼내고 이렇게 뭐 각을 떠가지고 이렇게 태워서 드리는 건데, 그렇게 드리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더 중요한 것은 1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시험하시려고 그랬어요. 시험하시려고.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더 중요한 게 뭐냐면은 히브리서 11장 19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이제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을 믿었다고 그랬습니다. 이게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존재와 능력을 실제로 믿은 사람. 실제 믿어야 돼요, 실제. 믿을 때요, 여러분이 진짜 믿어질 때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여러분 아셔야 돼요. 여러분 혹시 이렇게 말씀을 딱 받았는데 말씀이 확 이게 믿음이 생길 때, 믿음으로 딱 다가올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어떨 때 그냥 우리 몸까지, 몸에 그냥 힘이 오는 건 그냥 다반사고요. 저는 이렇게 비행기 탈 때 한 6시간씩 이렇게 8시간씩 타면요, 성경 창세기부터 시작해가지고 심심하니까 지루하잖아요. 멍하니 앉아있으면 그 골병 들어요. 그때는 좁은 데 가지고 그 성질 나쁜 사람은 진짜 골병 들어. 병 걸려요. 근데 이제 눈 감고요, 이렇게 창세기부터 시작해 계시록까지 생각나는 성경 구절만 쫙 묵상합니다. 희한한 일이 벌어져요. 온 몸에 힘이 와요. 의자를 잡으면 막 손으로 잡으면 의자가 부러질 것 같아.
아니 진짜 그 정도 힘이 온다니까요. 그 허리 아프고요. 완전히 뭐 쥐어 틀거든요. 그 다른 사람 옆에 사람 보면 막 텔레비 뭐 이게 뭐 이거 뭐 영화 봤다가 막 무슨 뭐 신문 봤다가 무슨 뭐 인터넷 했다가 별의별 짓 다 해요. 막 앉았다 일어났다 막 난리를 피우거든. 한 몇 시간 가면 진짜 그래요. 근데요 희한하다니까요. 아니 어떻게 내가 이게 믿어지는데 영적으로 믿어지는데 영적인 힘만 오는 게 아니라니까. 진짜 이 마음 생각 이 육신까지 힘이 확 오는 거예요. 그래서 믿어지면은 치유된단 말이 거짓말 절대 아니에요. 네, 체험을 해봐야 돼. 체험을 안 해보면 잘 모르잖아요. 아, 믿었는데 어떻게 뭐, 아, 기도했는데 치유됐다. 당연히 여러분이 진짜 체험하면요, 당연한 얘기를 뭐 성경에 나온 당연한 얘기, 당연히 치유되죠. 당연히 여러분이 믿음이 생긴다. 당연히 치유돼요. 당연한 거예요. 실제 믿음이 있었어요. 실제 믿음. 실제 믿음이 실제 믿어지니까 어떤 일이 벌어지겠어요? 막 모든 흑암이 다 무너져 버린 거예요. 실제 믿어지니까. 창세기 22장 5절로 8절에 보니까요. 아브라함이 이제 종들하고 이삭하고 이제 모리아산으로 가다가 이게 제사 지내러 가다가 종들에게 얘기합니다. 나귀하고 니네들은 여기 있으라. 우리가 예배드리고 너희에게 다시 돌아오리라 그랬거든요. 우리가 얼마나 믿음 확실한지 몰라요. 하나님께서 살려주실 것을 내가 칼로 딱 잡아가지고 번제로 든데 그 재 가운데서도 살려주실 거 확실히 믿어버리니까 우리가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러면서 이삭에게요 나무를 지우고 이제 불과 칼을 이제 손에 들고 이제 가는 겁니다. 아들한테 나무 지우고 자기는 불하고 칼을 들고 가는 거예요. 근데 모리산 올라가는데 그때 이삭이 묻잖아요. 맨날 양을 끌고 갔는데 양이 없거든. 그러니까 물어보지, 아버지, 어떻게 이번에는 이게 불하고 칼은 있는데 이 제사드릴 양이 없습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당황이 됐겠어요. 솔직히 이게 저 잡으려고 지금 가는데 아들 잡아가지고 번제 드리려고 가는데 그 아들이 그렇게 물어보니까 어지간하면 당황될 텐데 너무 자연스럽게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실 것이다. 친히 준비하신다 이 말은요, 손수 그냥 직접 준비하신다 그 말이에요. 너무 확실하게 믿어버리잖아요.
이렇게 실제로 이렇게 믿어야 돼요. 그래가지고 오늘 창세기 22장 13절로 19절이죠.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단 위에 올려놓고 잡으려고 할 때 하나님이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부르시죠. 두 번이나 불러, 주의 사자를 시켜가지고 두 번이나 불러가지고 그 아이에게 손대지 마라. 옆에 쳐다보니까 수양이 다 준비되어 있는 거예요. 예, 수양이. 이삭이 수양을 볼 때 어떻게 보겠습니까? 완전히 각인돼 버린 거예요. 우리 후대들에게 이렇게 복음이 완전히 각인돼 버려야 돼요. 저는 옛날에도 얘기했지만은 저는 이 철뚝길을 가면 절대 안 된다는 거 지금도 완전히 각인돼 있어요. 친구가 예산값 있다고, 옛날에 전방이라 하잖아요. 전방. 전방 예산값 있다고 그 철뚝으로 가자 해가지고 가자마자 그냥 휙 돌아오는데 이 열차가 확 돌아오는데 그냥 어디 갈 데가 있어야지. 얘는 한번 체험을 해가지고 그냥 이 옆으로 이게 빠져나온 이 나무 통을 잡고 바로 내려가 버리는 거예요. 나도 바로 따라 내려가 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로 그냥 얼굴을 그냥 기름통이 문지르고 지나가 버리더라고. 제가 열차를 세운 사나이예요. 그래가지고 딱 이 굴 속에 가서 딱 서더라고. 그 또 굴이 있거든. 딱 서 있어. 근데 저 강 건너서 뭐 그렇게 큰 강은 아니지만 너무 높아가지고 다 돌이라 떨어지면 바로 죽어버려요 그냥. 길 건너서 막 살았다고 박수치고 난리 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막 차장들이 와가지고 막 꺼내는데 나부터 꺼내면 좋을 텐데 또 하필이면 친구부터 꺼내네. 그래서 얼마나 힘들어가지고 절대 철뚝기 가면 안 된다. 딱 각인돼 있어요. 이 얼마나 제대로 각인됐겠습니까? 자기 대신 죽는 걸 봤는데 자기 진짜 죽을 뻔했거든요. 복음이 우리 후대들에게 그렇게 각인돼 버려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후대들이 있잖아요. 우리 후대들이 세상 나가서 세상 살릴 수 있도록 뭘 전달해야 되냐? 참된 힘 전달해야 돼요. 참된 힘이 전달돼야 돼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하나님이 수양을 준비하셨는데 이걸 보고요, 우리가 여호와 이레다 그러지요. 여호와 이레.
여호와 이레다 그러는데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하나님께서 친히 준비하셨다 이 말인데, 여러분 후대에게 정말로 참된 힘을 전달해주고 싶다면요, 하나님이 만드신 나, 하나님이 만드신 나, 하나님이 준비하신 나의 것, 하나님이 준비하신 나의 현장, 이걸 찾을 수 있도록 딱 도와줘야 돼요. 그래야 바르게 승리할 수 있습니다. 틀림없이 승리할 수 있어요. 오늘 10절에 보니까요, 어떤 힘을 전달해 줘야 되냐. 오늘 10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하나님 말씀에 완전히 순종했다 그랬잖아요. 완전히 순종했어요. 예. 이 순종을 했는데 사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이요, 완전 능력이라는 걸 아셔야 돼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게 완전 능력이에요. 왜 그러냐면요, 하나님의 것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거거든요. 하나님 말씀 순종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것 있잖아요. 이 하나님의 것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거예요. 능력 중에 능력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의 것을 나의 것으로 만드는 게 능력 중에 능력이에요. 그래서 하나님 것을 내 것으로 만드는 것이 뭐냐? 순종이에요, 순종. 그리고 히브리서 11장에 보면요, 히브리서 11장 뭐 11절 19절이 나오는데 거기 보면요, 믿음으로 사라가 자신도 나이가 많아 단산하였으나 잉태할 수 있는 힘을 얻었다 그랬거든요. 사라. 믿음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이 아브라함도 믿음으로 히브리서 11장 19절에 보면요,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 살리실 걸 믿었다 그랬어요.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실 걸 믿었다. 그래서 이 힘이 딱 전달돼야 됩니다. 믿음은요, 굉장한 힘이 있거든요. 이게 우리 후대에게 전달돼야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 렘넌트들 후대들에게 뭐가 전달돼야 되냐? 이삭에게 전달된 겁니다. 참된 사명이에요.
오늘 창세기 22장 17절에 보니까 네 씨가 이제 크게 번성하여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같이 이렇게 얘기하면서 대적의 문을 네가 차지할 것이다. 대적의 문, 대적의 성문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참된 사명. 그리고 창세기 22장 18절에 보니까 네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리고 오늘 창세기 22장 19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브엘세바에 이르러. 여기 브엘세바가 뭡니까? 맹세의 우물 이런 뜻도 있지만은요. 사실 이게 히브리어를 그대로 직역하면 7개 우물이라는 뜻이에요. 7개. 브엘은 이제 우물이고, 우물이라는 뜻이고, 세바는 7개라는 뜻인데 7개의 우물. 그때 당시에 우물 한 개 가지면 재벌입니다. 근데 7개를 가진 거예요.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살렸겠어요. 얼마나. 이 축복을 어떻게 전달할까요? 여러분이 어떻게 하면 이런 축복을 진짜 누리고 우리 후대에게 전달할 수 있냐? 평상시 삶입니다. 평상시 삶. 평상시 삶을 이렇게 살면 되는데 평상시 삶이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말씀의 흐름 속에만 있어라. 여러분들이 조용히 그냥 이렇게 말씀의 흐름 속에 있으면요, 저절로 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말씀의 흐름 속에만 있으면 돼요. 그래서 복음을 아는 인생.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처럼요, 아무리 봐도 복음을 아는 인생이요. 결혼하는 거 봐도 그렇고, 우리가 뭐 판단 선택하는 거 보면 알잖아요. 그리고 이 사람이 그 전도자 함께 그 끝까지 따라가가지고 순교하는 거 보면 정말 복음을 아는 사람이다. 그리고 교회의 축복이 뭔지 아는 사람. 정말 산 순교가 뭔 줄 아는 사람.
이 사람이요. 평상시 삶을 이제 이렇게 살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진짜 복음 가지고 있으면요, 복음 가진 사람 진짜 귀하게 보입니다. 정말이에요. 여러분이 메신저 해보면 잘 알죠. 어디 가서 복음 전에 너무 복음 잘 받아, 말씀을 너무 잘 받아. 정말 귀하게 보이죠. 그래서 오직 복음하는 사람이 굉장히 귀하게 보이고 오직 복음하는 교회가 정말로 귀하게 보입니다. 자기가 복음을 가졌다는 증거예요. 내가 복음을 가진 증거가 뭐냐? 복음 가진 사람이 귀하게 보여요. 저는 뭐 초창기에 이렇게 뭐 노사님 집회 한번 이렇게 가면요, 야 진짜 얼마나 이렇게 참 갈급했던지. 근데 자주 갈 수가 없어. 제가 일을 하기 때문에. 그래가지고 근데 또 차비도 별로 없고 이래가지고 한 뭐 3개월에 한 번씩 가면요, 3개월 동안 완전히 그 얼었던 완전히 막 그냥 얼었던 그 영혼 정신 육신이 한꺼번에 다 녹는 느낌? 딱 집회 한 번에. 그래서 진짜 굉장히 귀하게 보이고 오직 전도 선교하는 사람이 굉장히 귀하게 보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순교하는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순교는 못하지만 순교 정신으로 살면 돼요. 이런 사람 한 사람 나오면 됩니다. 여러분 가정 가문에요, 한 사람이면 돼요. 내가 진짜 나쁜 여자고 나쁜 남자라는 거 하나님 앞에 진짜 고백한 사람 딱 한 사람이면 된다니까요. 두 사람 필요 없어요. 딱 한 사람이면 돼요. 이 사단이 잘 알잖아요. 사단이 영적인 존재이기 때문에요. 진짜 그런 사람 한 사람 나오면 됩니다. 그럼 흑암 세력은 무너지게 돼 있어요. 가정 가문에 그 한 사람이 나오기가 그렇게 힘들어요. 딱 한 사람이면 되는데 내가 죽으려고 마음먹은 사람 딱 한 사람이면 돼요. 여자든 남자든 상관없습니다. 교회에 그런 사람이 한 사람 나와도 교회도 살아나는데 가정 가문 살리는 게 식은 죽 먹기죠 그냥.
근데 내가 죽어야 했다 하면 죽는 게 아니고 나만 사는 게 아니고 다른 사람 다 살려요. 그래서 남은 주간 동안도 여러분들이 진짜 복음 체질화된 사람, 다른 거 말고 복음 체질화된 사람이 되면 돼요. 이 축복을 실제로 누리는 남은 주간, 새로운 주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 딱 붙잡고요, 합심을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